봤다 이거.
참아?
아, 참아 봐, 참아 밖에 그랬어. 봤다 그래 안 갔다. 굿이나 오늘 어, 일요, 일요일이자. 일요일 날 어, 매콤한 거 안 먹자. 어, 비 오고 난 뒤에 매콤한 거 안 먹어야 된다.
어디 다녔는지 큰 게 말고 진짜 안 나.
음. 아유. 아이 또 이틀 더 놀아야 된다. 뭐 노노? 아유, 어디서 싫었다. 뭐 낚시를 좋아하나 뭐 좋아하는 게 있어야 뭐 바둑 둘락해도 그렇고.
뭐야?
그래서 주, 주, 주식 공부 다 해놔갖고 뭐.
너, 너,
술 뭐.
미국, 미국 해야지 밤새도록.
아, 내일 미국 주식 할 수 있네, 저녁에.
어.
그거 좀 덜 지었겠다.
내일 니 절에 안 가나?
야, 야, 막 어디로 가는 거야.
친구 보러 가야지.
어, 나라 시끄러워가. 와, 어제 그 뭐, 뭐야.
뭐.
한덕수인가 그, 저, 광주 그거 갔는데, 와, 그거 뭐야, 완전히, 진짜 그거 뭐 우리나라 사람 아닌가, 인가, 걸로? 어떻게 그래, 나이 먹은 사람들이 그래. 우리는 정치하기에도 그러니 그렇게까지 사람을 적대시하지.
저 새끼들은 야당이 아니면 고향 사람도 필요 없다니까.
야당이 여당이 그게 문제가 아니고, 인간으로서의 어떤 감정을 이야기해야 되지. 그거 뭐, 뭐, 그 새끼들은 완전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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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 총 맞는 것도 아니고 와 걸린 거야, 사람들이.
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짝이 가만 대우를 못 받지. 자꾸 그 이상한 눈으로 보지. 왜 그러냐면 평범하게.
아니, 그 사람들이,
그 성경은 하다가 나중에 안 찍어주더라도 그냥 나가기 싫으면 나가기 싫으면 그냥 돈 보면 되지.
아니, 그, 와, 그 정도까지, 그, 씨발, 단체들 다 쓸어버려야 돼. 뭐, 보수든 진보든, 뭐, 뭐, 빨갱이든 오일팔이든, 씨발, 보수랑 단체는 다 쓸어버려야 돼. 이거 완전히 뭐, 인간들이 아니더구만, 전부 다 보이게. 와, 나 뭐, 이게 나란가 싶, 싶지 않더라니까요. 이러니까 그, 어, 정치인들이 마음대로 말이야. 편가르고 하는 거 아닌가. 와, 뭐, 진짜 징그럽더라, 진짜. 사람들 그 사고의식 자체가 있잖아요. 이거는.
고향 가갖고 봐라. 대우도 못 받고 여당한다고.
그게 뭐, 아니, 뭐, 여당이 야당이 문제가 아니고, 인간의 좀 기본 심성이다. 도덕이, 도덕이야. 도덕이 무너졌는 나라에서 무슨 놈의 지금 미래가 있겠노? 나는 없다 본다, 우리나라는 이제.
없는데?
진짜 심각하더라고. 요즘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. 심성이 이상하게 변했다니까.
이당에는 문재인이 그래. 저 때 총리하고 그래도 그 짝이라도 이낙연한테 가봐라. 그것도 어? 좀 착하게 했다고. 조국 그런 거 하면 박수 치고.
응? 아니, 그게 무슨 정치를 바라보는 국민의 마음이고. 공과 사는 다 보면 되는 거지.
평, 평등해 그래. 평등해갖고 내가 싫으면 그거 나가서 갈 필요 없어. 선거 때 안 찍어주면 되잖아.
이거 아무 개판이야.
한 번은 그래.
아,
고향이라고 방문해갖고 그 인사 한번 하기로 했는데
음. 나는 다 마음에 안 들린다. 아, 우리나라는 진짜 왕조시대로 가야 된다, 차라리. 그게 속 편하시죠. 아, 개파야, 진짜.
저 방중도 내 얼마나 참 더 쓸었으면 좋다. 전라도에.